그러면 하나님은 진노를 보내실 때에 알려주세요. 그게 참 중요해요. 어떤 사람 그랬잖아요. 몸에 병이 올 때 꼭 전조증상이 일어납니다 그러잖아요. 거기에 대한 반응을 잘 하시면 갑자기 해함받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에는 꼭 자기 사람에게 알려줘요. 노아 홍수를 일으킬 때도 노아에게 알려줬잖아요. 알려줬죠. 소돔성을 멸망할 때도 거기에 롯의 가정에 알려줬지 않습니까? 또 우리 이 땅의 심판을 할 때도 예수님에게 알려주고 세례 요한에게 알려줘서 피하는 길을 얘기한 게 있어요. 예수 믿으라 하지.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서 육은 흙으로 돌아가도 우리 영혼은 예수님으로 통하여 천국에 가게 되고 누림이 있는 줄 알고 감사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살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시편 37편 1절에서 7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우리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을 불평하지 마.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고 속히 베임을 당하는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의 성실을 막는 그, 예, 그렇잖아요. 우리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부러워하지 말아요. 그들은 다 풀 같아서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막 득세하고 뭐 한다고 부러워할 거 없어요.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여러분, 최고의 선이 뭔지 압니까? 최고의 선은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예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최고의 선. 하나님 앞에 묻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게 의의 삶이고 예배의 삶이고 감사의 삶이고 보호받는 삶이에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마음의 소원. 여러분 마음의 소원도 잘 가져야 됩니다. 소원. 여러분 소원이 뭡니까? 원수 갚는 게 소원입니까? 세상에 점토에 점토를 더하고 가옥에 가옥을 가지는 게 소원이십니까? 뭐가 소원이에요?
자녀가 잘 되는 거 소원일 수 있어요. 그 어떻게 잘 돼야 될까요? 예수 믿고 정말 자자손손 천대까지 축복의 조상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여호와께 맡기라. 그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의 의의 빛같이 나타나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햇빛같이 되리라. 그림자가 없이 하리라는 거죠. 정오의 햇빛은 그림자. 여호와 앞에 잔잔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여러분, 현 세대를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 7절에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아주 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에 보면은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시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 믿습니까? 믿습니까? 참 그렇죠. 하나님은 자기 사람 택한 백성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 영혼을 살려주셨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계속 보호하시는. 그럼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말하는 대로 노하기를 더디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서 후서 3장 9절에 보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에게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이루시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집 나간 아이들 돌아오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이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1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범람한 물로 진멸하시고. 여러분, 홍수가 참 무서운 겁니다. 노아 홍수 때도 보니까 그 물로 그 진멸하시고, 진멸하시고. 지금 뭐 어떤 나라도 보면 그렇게 물 좋아하고 물, 물, 물 하다가 나중에 가면 그것이 나중에 하나님이 그 민족을 심판하는 데 쓸 수도 있어요. 또 말하기를 자기 대적들 흑암으로 쫓아낸다는 말은 분별력을 상실하게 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분별력을 상실한다. 그러니까 빛에 있어야 되는데 흑암으로 쫓아내버리면 분별력을 상실하는 겁니다. 흑암에 있으면 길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 하다가 중단해 보세요. 어떻게 살 바를 모르는 거예요. 하루하루 삽니다. 흐르는 물에 떠내려가듯 사는 거예요. 그러나 빛 안에, 예수님 안에, 진리 안에 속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길이 보여요. 오늘 하나님의 축복 속에 우리 모두가 범람한 물인데 멸망하지 않고 어둠에 속해서 혼돈스럽게 살지 않고 반듯하게 행복하게 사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희망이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희망을 가지고 살게 하소서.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소서. 정오의 햇빛 같은 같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총이 온 성도들 가정에 넘치고 우리 학생들 가정에 넘치고 우리 성도들 가정 가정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